아스널은 한국 시간 구 일에 개최된 프리미어 리그 구 라운드에서 맨체스터 시티를 이 대 영으로 이기며 리그 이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 경기에서 백칠십억 원에 이적한 아스널의 핵심 미드필더 데클란 라이스는 뛰어난 경기력을 뽐내며 주목받았습니다. 경기 후 데클란 라이스는 아스널 지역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폴란드의 로베르트 레완도프스키는 훌륭한 선수라면서도 홀란드보다는 손흥민을 막는 것이 더 어렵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영국 현지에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이 경기에서 패배하면서 토트넘에게 리그 선두 자리를 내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맨체스터 시티는 이전 경기에서 울버햄튼을 이기며 자신감을 회복했고 이번 아스널과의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로써 아스널은 맨체스터 시티와의 악연을 끊었습니다. 경기에서 수비형 미드필더 역할을 하는 데클란 라이스는 뛰어난 평점을 받았으며 맨체스터 시티의 최전방 공격수 엘링 홀란드는 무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현지 매체들은 홀란드를 비판하며 그의 무력한 경기를 조롱했습니다. 아스널 지역 매체들은 아스널과 토트넘의 경기를 비교하면서 데클란 라이스가 손흥민과 홀란드를 언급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라이스는 손흥민을 상대할 때의 어려움을 강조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플레이 스타일을 찬양했습니다. 반면 홀란드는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을 이끌지 못하며 매체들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의견은 영국 현지 축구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으며 손흥민에 대한 논의가 더욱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아스널의 승리와 데클란 라이스의 발언은 리그 경쟁에서의 재미있는 변화를 야기했습니다.